안녕하세요. 블리자드 테크니카 봄내스포츠 소속 송강현 코치입니다. 자, 저희가 stem turn까지 완벽하게 잘 되신다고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십일자로 스탠스를 모으신 형태로 전반부터 후반까지 다 턴이 만들어지는 basic long turn으로 이제 들어가시게 되는데요. Basic long turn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바깥발에 하중을 잘 실어주시고 그 다음에 alpine basic 포지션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또 중요한 포인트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up down을 진행을 해주시면서 내 중심이 좌우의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이때 좌우의 움직임은요, 스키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좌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어, alpine basic 포지션을 정확하게 만들어 주시게 되면은 스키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스키판보다 저희가 안쪽으로 몸의 중심, 어, 중심이 안쪽에 위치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중심을 저희가 up을 통해서 이 중심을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스키판 왼쪽 부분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지만 스키의 엣지가 이렇게 걸려있던 엣지가 풀어지고 그 다음 엣지 세팅이 들어가 주시면서 어, 다음 턴으로 도입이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턴을 마무리를 해주시고 basic long turn을 타실 때 다음 턴을 전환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하냐고 많이 제가 여쭤보면은 up을 해서 다음 턴으로 들어간다, 또는 체중 이동을 해서 다음 턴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 많이들 해주시는데요. 그냥 단지 up이나 단지 바깥발에서 그 다음 바깥발로 체중 이동만으로는 이 스키의 엣지가 풀려지지 않고 어, 릴리즈가 되지 않고 어, 그대로 사회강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도입이 시작이 잘 되지 않으시면서 저희가 몸으로 스키를 돌린다거나 발목을 틀어서 턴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우리의 몸의 중심을 요 턴의 안쪽 부분에서 다음 턴의 안쪽 부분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서 그 다음 edging에 이렇게 살짝이라도 세워주는 듯한 모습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카빙처럼 날이 걸려서 카빙으로 떨어지시는 느낌이 아니고 조금이라도 엣지가 세워지는 모습이 나오셔야지만이 스키의 캠버가 반대로 휘어지면서 턴을 만들어질 수 있는 준비가 되시는 거거든요. 그 준비가 잘 되신다고 하면은 바깥발에 똑같이 바깥발에 가압을 주시면서 턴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자 스탠스로 basic long turn을 타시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의 중심이 이 스키판을 지나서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듯한 모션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중심이 스키판을 지나서 기울임을 만들어 주셔야 다음에 엣지가 반대로 세워지면서 턴의 도입이 들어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동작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상태에서 다음 턴으로 들어갈 때는 이 중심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서 다음 엣징을 살짝이라도 넣은, 넣는 동작을 진행시켜 주셔야 돼요. 앞쪽으로 살짝 이동, 다시 중심을 아래쪽으로 살짝 떨어뜨려 주시면서 이렇게. 이 중심이 이 좌우로 잘 움직여 지시려면은 저희가 속도가 조금 필요해요. basic long turn을 타시게 될 때는 내가 속도가 너무 없게 되면은 좌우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자전거를 생각해 보시면 되게 쉬우신데요. 자전거를 탈 때 저희가 자전거 천천히 움직이게 되면은 좌우로 오히려 균형 잡기가 더 힘들잖아요. 그런데 basic long turn을 탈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오히려 자전거를 속도를 내게 되면은 어, 좌우로 오히려 안정감이 좀 더 생기듯이 어, basic long turn도 저희가 십일자로 십일자 스탠스로 타시면서 속도감을 조금은 내주셔야지만이 어, 중심이 아래쪽으로 잘 떨어지면서 좌우의 움직임을 좀 더 표현할 수 있고, 또 엣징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모션에서 어, 바깥발을 프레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서도 안정감을 오히려 더 갖고 연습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중급자 사면에서 보통 중사면에서 어, basic long turn을 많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시고, 오히려 초급자 슬로프에 가셔서 연습하신다면은 오히려 내가 더 어, 발목을 돌린다던가 몸을 사용해서 턴을 만드시는 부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 연습을 하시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basic long turn을 타시면서 잘 안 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중심이 이 스키판을 지나서 안쪽으로 앞쪽으로 떨어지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스키 방향대로 앞으로 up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식으로 음, 다운했던 게 앞으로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 때문에 무작정 그냥 스키 방향대로 일어나시는 분들이에요. 이렇게 되시게 되면은 스키의 엣지가 더 이상 풀리지 못하고 아, 다음 턴을 도입하시기가 어렵습니다. 앞쪽으로만 일어나시는 분들, 이렇게 머리를 들이밀어서 앞쪽으로만 하게 된다면 스키 엣지가 더 이상 풀리지 못하기 때문에 급하게 몸을 쓰거나 아니면 발목을 돌려서 턴을 많이들 하세요. 앞쪽으로 그냥 이렇게 앞쪽으로만 일어나시는 분들. 두 번째 안 좋은 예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 좋은 예시는 저희가 다음 턴으로 전환할 때 바깥발로 프레스한 상태에서 바깥발로 밟아주신 상태에서 뉴트럴 구간까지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바깥발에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안쪽 발로 일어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쪽 발로 일어나게 되면은 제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basic long turn에서 바깥발로 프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안쪽 발로 일어나시게 되면은 이렇게 삼각다리가 나오시게 되면서 어, 다리 모양이 이쁘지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삼각다리 또는 A자 스탠스로 전환을 많이 하시게 되세요. 안쪽 발로 일어나려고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또는 안쪽으로 기울어 들어가시는 경우도 생겨나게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전환을 하실 때에는 어, 바깥쪽 발로 다운이 들어가신 후에 바깥쪽 발로 up까지 만들어 주시면서 스키가 이 엣징이 들어가신 상태에서 베이스면까지를 만들어 주셔야 다리 모양도 십일자로 계속 유지된 상태에서 넘어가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러지 못하고 안쪽 발로 일어나려고 하시게 되면은 안쪽 발에 체중이 미리 들어가게 된다거나 또 그 다음 턴으로 도입을 할 때 이렇게 어, 삼각다리나 A자 스탠스로 벌어지는 모습이 많이 나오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basic long turn을 타실 때에는 바깥쪽 다리로 어, 다운을 해주시고 up을 진행할 때도 바깥쪽 발로 최대한 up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타시면은 조금 더 어, 좋은 스탠스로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베이직 기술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베이직 기술들을 잘 익혀주셔야지만이 나중에 상급 기술로 올라가셔도 상급 기술을 무리 없이 잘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베이직 기술들을 잘 연습하셔서 더 좋은 skiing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